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중요하게 강조하여야 할 또 하나의 측면이 있다. 내가 되풀이하여 말한 대로 기술은 그 자체 악이라 할 수 없고 전혀 그 반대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일 기술을 지배하고 그 종속적인 본래의 위치에 그것을 두려고 애쓰지 않는다고 한다면 기술은 뿌리치는 사람의 주위에 몰려들고 조직을 꾸미려고 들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기술 만능은 불가불 허무주의자인 동시에 허무주의는 기술적인 성격을 띠게 된다는 것은 현대 세계의 신비스럽고 의미심장한 사실이다. 내가 말하는 것은 기술 만능이다. 즉 이 기술 만능과 기술의 본래적 영역 사이에 실제로 오늘날에는 그 구분이 많이 해소되는 것 같지만은 이론상 절대적인 구분이 있다는 점이다. 그렇지만 분명 허무주의와 기술 만능과의 이 관계는 특정한 것이 아니고 특정하지 않다는 것이 또 그 본질이기도 하다. 허무 내지 단순한 부정은 이를테면 기술 만능이 그 가슴 속에 빈틈없이 감추어둔 비밀이고 그리고 어떤 면으로든지 기술 만능이 이것을 우리에게 표시한다. 결국엔 오로지 결국에 있어서만 소비에트 세계가 목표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미국의 기술 만능에도 죄의 판결을 내릴 수 있다. 그러나 이 경우 현재 미국의 경향이 극단으로 발전되었다고 가정하고 미국의 기술이 너무 안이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죄의 선고를 내릴 수 있다는 말이라는 것을 나는 부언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은 지식인들이 너무 경솔하여 자기들이 얘기하는 구체적이고 상세한 지식을 언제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지르는 일종의 죄의 판결인 것이다.
생각컨대 이 정확하다기보다는 차라리 혼란한 관찰의 묶음에서 우리들 각자가 마음속에 명기해야 할 보다 정확한 많은 경고를 발견할 수 있다. 이러한 모든 경고 가운데서 가장 긴급하고 엄연한 것은 아마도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표시된 것이다. 나는 오늘날 세계가 당면한 극도의 위험을 환대할 뿐 아니라 그와 같은 상황으로 내 자신에게 덮쳐 들어온 책임을 알아차리게 될 수밖에 없다. 다음의 사실은 강하게 역설되어야 한다. 즉 전체 철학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로 사색한다는 일이 바로 하나의 유혹, 곧 초연한 것에 대한 유혹, 자기 격리에 대한 유혹을 수반한다고. 그러나 이 유혹은 반성이 모든 차원에 전개되지 않은 경우에만 지속되는 것이다. 나는 그것이 하나의 유혹인 것을 아는 동시에 내가 자아라고 부르는 것이 하나의 근본적인 것이라기보다 하나의 방해물이라고 이해할 때 그 유혹을 나는 극복한다. 빛을 발하는 것은 자아가 아니다. 결코 자아가 아닌 것이다. 사라지기 힘든 환각을 통하여 우리들의 자아가 자기가 영사막에 불과할 경우에도 영사기가 우겨대는 천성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아는 본질적으로 외식적이고 그것은 그 말의 뜻에 있어서도 다 위선적으로 되려는 성품을 가지고 있다. 우리들이 이러한 근본적인 책임을 인식할 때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할 것인가? 나의 경우를 말하여 보면 철학자로서 나는 제일 먼저 무슨 윤리적 계율을 지켜야 할 것인가? 말할 것도 없이 그것은 이 빛에 거슬리는 죄를 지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 빛이라는 말에 어떤 정확한 뜻을 줄 것인가? 나는 빛이라는 말을 의인화하려 들지 않는다. 그 까닭은 사실상 우리는 의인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말에 관해서는 어떤 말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요한복음 첫머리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표현한 그 말씀은 가장 보편적인 성격이 무엇인가를 규정한 것이다. 만약 우리가 그런 방식으로 그 빛이 비치지 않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라는 추론을 덧붙인다면 그것이 뚜렷하게 알려지게 된다. 만일 그렇지 않고 거의 제어할 수 없는 내적 요구에 의해 결국 빛이라는 말의 뜻을 설명해 보려고 한다면 그 말은 사랑과 진리의 극한에서 그와 동일한 말로 규정 내릴 수밖에 없다고 표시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그러니 그 극한보다 낮은 데 있는 진리는 사이비한 진리요. 거꾸로 말하면 진리 없는 사랑은 어떤 면에서는 단순한 정신착란이라는 것을 부언하지 않을 수 없다. 이제 우리는 이 빛에 접근할 수 있는 그대로 회한하고 또 여러 방면에서 신비적인 조건이란 어떤 것인가를 자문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책에서 제시되었던 사상, 즉 지평선에 관하여 언제나 남겨져 있던 것, 적절하게도 계시라고 불리워진 것은 잠시 제쳐놓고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싶다. 즉 우리들의 역할은 무엇보다도 아마도 오로지 이 빛이 우리들을 꿰뚫고 통과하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을 명심하면서 우리들 모두가 서로를 위하여 이 빛을 서로 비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것과는 전혀 반대의 외관을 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적극적인 역할인 것이다. 다시 말하면 자아가 위선적이기 때문에 그것은 적극적인 구실을 한다. 위선적인 것이란 자기의 그릇된 주장을 넘어서고 없애버리는 것이 그 본분이다. 이것은 자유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그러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이것은 자유이다. 그러나 이와 같은 결론에 이르는 도중 우리는 저항하지 않으면 안 되는 다른 몇 가지 유혹을 지적할 수 있었다.
이러한 유혹 중에서 가장 위험스럽고 널리 유포된 것으로 숫자의 위력과 관련되어 있다. 가장 불길한 공모가 타락된 철학과 자연 철학에서 유래된 단순한 독단론 사이에 이루어지는 것은 이러한 생각에서이다. 그리하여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숫자를 속이는 데 익숙해지자마자 정신은 마치 타락된 것 같이 여겨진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